사장님, 자네 요즘 무슨 일 있어? 실적이 왜 이 모양이야? 이거밖에 못하는 거야? 어? 에이. 배 팀장, 어디가? 뭘 봐, 일들 해.
어릴 적 나의 꿈은 사업가, 지금의 나는 평범한 직장인 월급쟁이. 반복되는 일상과 스트레스에 지쳐가고 있다.
전면을 가득 차지하고 있는 모델이 연예인이 아닌데요. 대중을 위한 잡지를 표방한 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생활을 하던 일반인 여성들이 그 주인공이 됐습니다.
하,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.
초창기 때는 교양이었기 때문에 사회 각 분야에서 각 다양한 직업군으로 일하는 그런 분들도 다 됐었죠. 근데 뭐 70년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점점 이게 상품으로서 가치가 좀 높아지면서.
근데 보니까 고민이 있어 보이시는 것 같은데 무슨 고민이 있어요?
아, 제가 요즘에 직장 생활이 많이 힘든데요. 이용돈 PD님은 혹시 월급쟁이를 때려치실 생각은 안 하셨나요?
매일 하죠.
그래요?
근데 직장생활 하다 보면 그런 식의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벗어나서 다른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가 되게 많잖아요.
네.
저도 실제로 KBS 입사해서 다니다가 한 4년 다니다가 그만두고 호주로 이민 갔어요. 한 4년 정도 하다가.
아, 그래요? 네.
그래서 4년 정도 하다가 다시 그때 SBS 개국할 때 SBS로 오긴 왔는데 그런 식으로 본격적으로 정말 내가 그만둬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게 몇 년 단위로 저한테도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그러다 보면 또 새로운 걸 도전해서 뭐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.
네.
그래서 그거는 건설적인 그런 고민 같은데요. 어떻게 보면. 한번 혹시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때려치지는 마시고 뭔가 계획을 좀 만들어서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해보는 것도 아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해요.
네. 네.
어떠세요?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?
네, 저도 꿈은 있지만 지금 현재 직장 생활이 많이 힘들고 해서 제 꿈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거든요.
그러면 뭐 고민을 심각하게 한 다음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죠.
네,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특히 젊을수록 더 나은 거 아닌가요?
네, 알겠습니다.
기회가 많으니까.
감사합니다.
성공을 빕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도전! 그래, 도전해보자. 자, 좋은 아침!
아, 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!
배 팀장 안녕.
안녕하세요. 자, 보자.